윤석열이. 실제로 두 번, 세 번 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계엄사령관은 계엄이 해제된 2시간 후에 계엄사령부를 구성하고 있었어요.
네.
하려고 했던 거죠.
가결된 뒤입니다. 이때 계엄 상황실로 출발했던 버스의 탑승자들이 계엄사령부 참모진인 것으로 확인됐다고 합니다.
당시 계엄사령관이었던 박안수 육군참모총장 구속 기소됐죠.
네. 네.
근데 그 공소장을 확인해 봤더니 계엄 해제가 1시에 됐잖아요. 1시 3분인가.
네.
근데 새벽 2시 반, 그러니까 1시간 반이 지난 후에 당시 계엄사령관이었던 박안수가 지시하여서 육본 소속의 34명이 참모진으로 구성이 됐다는 거예요.
네.
지금은 계엄 해제가 됐는데 계엄사령부를 계엄 해제 1시간 반 후에 구성하고 있었던 겁니다.
네.
계속해서.
육군본부의 부장, 뭐 실장 이런 사람들이
예. 그래서 버스 2대에 태워서 이 사람들을 계엄사령부가 있던 합동참모본부로 출발하도록 했다. 그 시점이 언제냐? 2시간이 지난 시점에 버스를 출발하도록 했다.
그래서 제2차 비상계엄을 또 하려고 사인 받으러.
저게 몇 시쯤이라고요?
저게 4시 10분입니다.
4시.
두 번, 세 번 하면 된다고 했다고 윤석열이. 실제로 두 번, 세 번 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계엄사령관은 계엄이 해제된 2시간 후에 계엄사령부를 구성하고 있었어요.
네.
하려고 했던 거죠. 만약에 탄핵이 기각돼서 윤석열이 돌아온다. 저는 계엄 또 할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요. 그때 당시에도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국회에서 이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이 이제 통과가 됐는데 다들 본회의장 안에서 기다렸다니까요.
그러니까요.
왜냐하면 윤석열이 발표를 안 하니까 그 계엄군들이 철수하지 않고 어느 공간에서 대기하고 있다라는 제보도 들어왔기 때문에.
또 할지도 모르니까. 맞아요. 예. 그래서 두 번, 세 번 할 생각이 있었던 게 맞고.
지금 그 국민의힘 의원들이 나경원부터 시작해서 40명이 거기 가가지고 동조 지금 체포영장을 막겠다는 이런 퍼포먼스 보이고 눈도장 찍고 오고
자,
저는 막는 거 너무 좋아요.
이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국회의원도 현장에서 체포를 막으면 현장 체포할 수 있죠.
네. 현행범 체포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죠.
아, 당연히 할 수 있죠.
왜냐하면
현행범
당연히 할 수 있죠.
현행범인에 대해서는 불체포 특권이 적용되지 않아요.
그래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네, 다 잡아올 수 있습니다.
꼭 왔으면 좋겠네.
네,
다 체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거부권 재의결을 하면 됩니다.
다 잡아와야
<laughs>
그러면
됩니다. 네.
아!
출석 인원의 3분의 2가 찬성하면 되기 때문에 국민의힘이 44명이 빠지는
어머나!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국회의원
겁니다.
예.
자기를 걸고 거기 가야 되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해주면 안 됩니다.
이 체포를 막으려면.
그, 예. 아마 그럼 안 오겠네요. 저 어제 막 그런 얘기가 돌았었는데, 이거.
그러니까.
왜 안 오냐고 막 해야 되겠다.
네.
어? 의리도 없이.
네.
44명 명단 있거든요.
네.
네.
추미애 의원이
네. 네.
실탄 발포 관련 지시가 있었다.
네.
이런 기자회견을 하긴 했는데 실탄 이야기가 나온 건 맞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제가 들은 제보로는
예.
총기 배치라고 들었습니다.
총기 배치.
총기를 분출하는, 쉽게 말하면 경호관들한테. 왜냐하면 경호관들 중에서 수행부라든지 가족부 이외에는 총기를 들고 있지 않거든요. 통상적으로는 휴대할 수 없게 돼 있습니다.
아하.
경호법에 따르면. 근데 이제 총기를 분출하라, 배치하라라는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경찰들 들어올 건데 공수처 들어오고 총기를 나눠줘라.
네. 예. 네. 경호관들도 수상하잖아요. 이게 우리는 총기를 함부로 들고 다니면 안 되니까. 이게 그렇죠.
경호처의 경호원들이. 예.
그러니까 이게 뭐야?
이거 이상하다. 왜 총을 주지 우리한테?
예, 이게 정상적 경로로 결정이 된 거야? 경호처장은 알고 있어? 라고 확인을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경호처장이 몰랐다라는 겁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런 내용들을.
이 총기 관련은 경호처장이 지시한 게 아니에요? 지금 제보로는
제가 받은 제보로는 예, 경호처장이 모르고 소위 말해서 경호처장을 패싱한 거죠. 그리고
우리는 지금 경호처장이 원흉인 줄 알았더니 경호처장도 패싱 당한 부분이 있는 거예요?
예.
아니, 그거는 경호처장이 지시한 게 아니고요. 그럼 누가 지시했다는 겁니까?
네. 소위 말해서 김용현 경호처장 시절에 잘 나갔던 인사, 김용현 라인이라고 하고 패밀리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지금 경호차장,
차장?
경호본부장. 그중에 일부 핵심 고위층은 김건희의 또 라인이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실제 용산의 권력을 누가 쥐고 있는지 알잖아요. 경호처가 제일 잘 알거든요.
그렇죠.
일찌감치 줄을 댔겠죠. 3일날 집행 이후에 그 경호처 수뇌부들이 간부들을 모아놓고 케이블타이 400개 준비해라.
케이블 타이요?
예.
그 선관위 직원들 묶으라고 했던 그 케이블 타이처럼 그 케이블 타이요?
예. 공조본이 우리 잡으러 온다는데 아니다. 우리가 잡아라. 우리 경호구역이다.
경찰이 들어오면 케이블 타이로 체포해서 묶으라는 거예요?
예. 예.
<laughs> 그 김건희 라인도 거기 있다.
핵심입니다.
핵심이다.
예, 예. 실제로 지금 경호처를 사병화시키고 있는 주된 범죄자들이 아마 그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김용현 라인이 있고 그 속에는 사실 코아로 그 김건희 라인이 있다.
네. 네. 근데 그중에 이제 상식이 있는 경호처 간부가 문제 제기를 한 거죠.
예. 그렇지.
우리에겐 체포 권한이 없다.
없죠.
예.
경호의 권한만 있지.
체포 권한이 있는 사람이 아주 일부 있는 겁니다. 경호처 내에서도.
예.
그러다가 이제 유야무야가 됐다라고 하고.
그러니까 케이블 타이 아이디어는 누가 냈다는 거예요, 대체? 왜냐하면 저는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 케이블 타이로 묶어라.
<laughs> 예,
굉장히 디테일한 건데 이런 거는 윤석열이 지시했을 리는 없거든요. 그런 타입이 아닙니다, 윤석열은.
예.
이건 김건희 타입인데 이런 지시는.
예. 제가 조금 전에 말했던 그들 중에 한 명이 냈다는 겁니다.
야.
심지어 살수차를 동원하라라는 이야기도 있었다는 겁니다.
아, 그 얘기가 나왔었는데 거기도 그것도 역시 여기서 나온 얘기입니까?
네네. 살수차를 동원해라.
뭐 이런 말도 했다고 하던데 믿기지 않지만 대테러 부대 무장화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까지도 이야기했었대요.
젊은 경호관들 입장에서는 자기들 다 뉴스 보고 법도 알아보고 할 텐데.
MZ세대 경호관들이 지금 경호처 수뇌부들에 대해서 미쳤다 그런다는 겁니다. 내부에서는.
아, 젊은 경호관들은 미쳤지.
예, 예. 저 뭐 하는 짓이 예, 미친 거죠 사실.
미친 거죠.
괴물 윤석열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 하는 거 예, 네.
<laughs> 자기들도 미쳐버렸어요. 이 특수단에서 국수본 특수단에서 노상원 지금 신병 확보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수첩도 가지고 있잖아요.
네, 네. 예, 예, 예.
거기서 사살 대상에 좌파 언론인 하나 등장했거든요. 좌파 언론인이 있다는 걸 확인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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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누군지 알려주질 않네.
저도 이제 비공식적으로 확인을 했는데 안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공식적으로 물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국회가 열리면.
아니 분명히 좌파 언론인이라고 했거든요. 들이 아니라.
네, 네, 네.
그럼 저 아닙니까?
<laughs> 제가 꼭 집어서 물어보겠습니다.
<laughs> 한번 확인해 봐 주십시오.
공장장인지 아닌지는.
만약에 100만 분의 1의 확률로 탄핵이 기각되고 윤석열이 돌아오면 또 계엄할 거라고 하면 설마라고 그래요. 아직까지도 모르나? 설마라고? 그게 윤석열 체포영장 떨어졌을 때 체포된다고들 말했어요. 저는 안 된다고, 절대 안 나온다고. 윤석열은 탄핵이 기각되면 계엄 다시 합니다. 어떤 방식을 통해서든.